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기간은 한 오 주 정도 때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 감량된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일단 그때는 살찐지 몰랐어요, 사실. 과거에 제가. 근데 빼고 나니까 아, 정말 살이 많이 쪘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됐습니다. 몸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고요. 어, 혈압도 좀 내려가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부분도 있고 주변 사람들이 전보다 훨씬 보기 좋아졌다고 한 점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원장님이 계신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다이어트 할 때 다른 생각 없이 원장님 스케줄대로만 움직이면 되고, 무엇보다 삼시세끼를 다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원장님께서 체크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는 포인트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. 더스키니 정말 좋아요. 최고예요. 도전해보세요. <laughs> 네.